애굽 땅에 사는 모든 유다 사람 곧 빗돌과 다마네스와 놉과 바드로스 지방에 사는 자에 대하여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예루살렘과 유다 모든 성읍에 내린 나의 모든 재난을 보았느니라. 보라, 오늘 그것들이 황무지가 되었고 사는 사람이 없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나 너희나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에게 나아가 분향하여 섬겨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킨 악행으로 말미암음이라.
내가 나의 모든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는 내가 미워하는 이 가증한 일을 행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에게 여전히 분향하여 그들의 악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으므로
나의 분과 나의 노여움을 쏟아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를 불살랐더니 그것들이 오늘과 같이 폐허와 황무지가 되었느니라.
만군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어찌하여 큰 악을 행하여 자기 영혼을 해하며 유다 가운데에서 너희의 남자와 여자와 아이와 젖먹는 자를 멸절하여 남은 자가 없게 하려느냐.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 손이 만든 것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너희가 가서 머물러 사는 애굽 땅에서 다른 신들에게 분향함으로 끊어버림을 당하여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서 저주와 수치거리가 되고자 하느냐.
너희가 유다 땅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한 너희 조상들의 악행과 유다 왕들의 악행과 왕비들의 악행과 너희 악행과 너희 아내들의 악행을 잊었느냐.
그들이 오늘까지 겸손하지 아니하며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 앞에 세운 나의 율법과 나의 법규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여 환난을 내리고 온 유다를 끊어버릴 것이며
내가 또 애굽 땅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고 그리로 들어간 유다의 남은 자들을 처단하리니 그들이 다 멸망하여 애굽 땅에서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이 칼과 기근에 망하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칼과 기근에 죽어서 저주와 놀램과 조롱과 수치의 대상이 되리라. 아멘.
예, 어제 말씀은 성도들의 우상을 시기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는데요. 내가 의지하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고 세상 것이면 그것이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우상이 될 수 있고요. 물질이 우상도 될 수 있고 내 사업이나 직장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요. 명예나 건강, 또 세상 즐거움, 이렇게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게 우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애굽을 더 의지했기 때문에 애굽이 무슨 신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애굽 의지하는데 그것이 우상이고 간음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지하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내가 두려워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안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 권한이라는 걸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오, 이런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다. 이런 일이 일어나지 말아야 되는데 그게 하나님 다 권한에 있다는 걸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또 내 삶의 버팀목을 더 세우거나 무너지게 하는 일도 하나님 권한이라는 거. 내 사업이나 가정이나 나에게 버팀목이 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걸 더 강하게 하시고 또 무너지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 권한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우상들을 시기하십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거나 더 의지하는 것이 있을 때 우상들은 복을 받지 못하고 오히려 무너뜨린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시기하시고 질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즐거워하는 경우에 하나님께서 물론 우리가 믿음이 연약할 때는 그것도 다 이해하시고 복을 주시지만 우리가 자꾸 신앙에 성장할수록 자꾸 우상이 마음에 자리 잡고 있으면 그것을 무너지게 하시고 또 뺏어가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상을 제거했다는 것을 하나님 알기 원하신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내가 너희 우상을 제거했다는 것을 너희가 알고 이젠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너를 창조했고 내가 너에게 복을 주었고 너를 사랑했다. 그러니까 너도 나를 사랑해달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관계 회복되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다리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새 특새 제목도 하나님 관계 회복인데요. 우리가 여러분 관계 회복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해 보면 예레미야를 통해서 애굽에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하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도 가 있고 애굽에도 와 있는데요. 애굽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너희 백성들이 우상 숭배로 선지자들을 보내 수없이 회개를 촉구했다. 그래서 회개하지 않아서 영적 회복을 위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섬기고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않으니까 선지자들을 대거로 보내셨어요. 상당히 많은 선지자가 와서 수없이 회개를 촉구했는데도 그들이 회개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할 수 없이 영적 회복을 위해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했는데요. 너희들이 일부 남아있는 사람도 있어 다 잡혀간 건 아니고 소수의 일부 유다 백성들이 그 땅에 남아 있었는데요. 그 땅에 남아 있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을 위해서 그런 준비를 위한 그루터기로 남겨놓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 있다가 돌아올 건데요. 그 땅이 황폐되어 있으면 안 되니 그 땅을 잘 가꾸고 신앙을 회복하고 돌아왔을 때 그들이 그 자리에 설 수 있도록 그런 그루터기로 남겨놓은 것인데요. 근데 그들은 하나님 뜻을 버리고 애굽으로 와버렸어요. 애굽으로 와서 또 애굽에 와서 애굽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처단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오늘 메시지는 세 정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하나는 하나님 뜻을 계속 거역하는 성도들은 하나님을 노엽게 한다는 것입니다. 분노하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하나님의 뜻은 관심 없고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 사는 성도들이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 계속적으로 하나님 뜻을 거역하는 성도들은 또 하나님께서 일찍 데려가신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오늘 세 가지 내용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뜻을 계속 거역하는 성도들은 하나님을 노엽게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레미야 44장 4절 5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모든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는 내가 미워하는 이 가증한 일을 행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에게 여전히 분향하여 그들의 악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으므로 나의 분과 나의 노염을 쏟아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를 불살랐더니 그것들이 오늘같이 폐허와 황무지가 되었느니라. 지난 얘기하고 계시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일부 남은 사람들이 유다와 애굽에 와 있는데요. 애굽에 나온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요.
너희 백성들이 선지자들을 그렇게 보내가지고 회개를 촉구했지만 여전히 회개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고 노여워서 너희를 다 거리를 불살라 버리고 나라를 황폐화시켜버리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만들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순종하자고 하나님 뜻을 거역하는 자들은 내가 분노한다, 노엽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뜻을 계속 거역하니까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하는 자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셨는데요. 계속적으로 거역하니까 하나님 분노하시고 나라를 초토화시켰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뜻을 계속 거역하면 하나님 노여워하십니다. 우리 성도들이 고난이 오고 하나님 경고가 올 때 빨리 돌아서야 되는 것입니다. 계속 고집을 부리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면 노여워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자녀들이 자꾸 이상한 길로 가고 곁길로 가고 잘못된 길로 가면 자꾸 경고하고 너 이러다가 아빠한테 혼난다, 매맞는다, 막 계속 경고하시잖아요. 그러다가도 계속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두고 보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매를 들고 야단치고 돌아오게 하려고 하는 것이 부모님 마음인데 하나님 마음도 똑같은 거죠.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가 고집부리면 아까 분노하시고 진노하시고 고난을 넣어서라도 돌아오게 하려고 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내용은 하나님의 뜻은 관심 없고 자신의 유익만 위해 사는 성도들이 있음을 오늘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예레미야 44장 8절 9절 말씀 가지겠습니다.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 손이 만든 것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너희가 가서 머물러 사는 애굽 땅에서 다른 신들에게 분향함으로 끊어버림을 당하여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저주와 수치거리가 되고자 하느냐. 너희가 유다 땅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한 너희 조상들의 악행과 유다 왕들의 악행과 왕비들의 악행과 너희 악행과 너희 아내들의 악행을 잊었느냐. 너희 조상들도 그랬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보면서 정신 차려야 되는데 애굽까지 와가지고는 또 거기 와서 또 다른 애굽 신들에게 분향했다는 것을 이렇게 야단치고 하나님께서 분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남은 유다 백성들은 사실 그루터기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요. 바벨론 포로 잡혀가고 이스라엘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땅의 회복을 소망하면서 그루터기 역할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너진 신앙들을 잘 세우고 또 땅이 황폐되지 않도록 땅을 가꾸고 있고 이제 70년 만에 바빌론 포로들 갔던 사람이 돌아오면 그들이 거기 터전을 잡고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준비하도록 이렇게 그루터기 역할을 감당하라고 남겨주셨는데요. 이 백성들의 마음은 전혀 다르죠. 유다 백성들의 마음은 하나님 택한 백성이지만 하나님 뜻에 관해서 아무 관심도 없어요. 이 사람. 우리가 성경 읽어보면 전혀 관심이 없어요. 뭐 그루터기도 관심 없고 하나님의 나라도 관심 없고 그냥 당신의 당장 자기 보이는 이 여기가 좋으면 여기 가버리고 애굽이 안전하다 생각하면 애굽으로 우르르 몰려가가지고 거기서 또 애굽 신들을 또 섬깁니다. 이게 그 당시 약간 그런 문화가 있었는데요. 광야에 가서는 광야의 신, 또 가나안 땅 하면 농사의 신, 또 애굽 가면 애굽의 신, 이 지역 신이 있어요. 이 지역 신을 섬겨야 잘 먹고 잘 산다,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광야에 있을 때는 광야의 신은 여호와 신을 섬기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오니까 농사지니까 농사의 신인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애굽 갔으니까 애굽에 있는 그런 석상들, 그런 태양신들 이런 거를 섬기려고 애굽에 와서는 또 그들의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한쪽으로는 애굽 우상에게 분향하고 거기를 섬기는 것입니다. 이분들 이 남유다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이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냥 당신의 이익만 위해서 당장 사는 문제에 자기 안전 이런 것만 생각하고 하나님 뜻도 관심 없고요. 하나님에게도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에 관심 없는 성도들이 있는데요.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도록 그렇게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사명자로 우리가 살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무슨 이상하게 사업하려고 이 땅에 태어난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여러분이 직장생활 하라고 태초부터 부르신 거 아니잖아요. 우리 사명을 위해 부르셨고 하나님 영광에서 부르셨고 우리가 사명자로 하나님 나라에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하나님 영광에 살아가는 그런 존재로 창조되고 그렇게 부름받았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무 관심도 없고 이렇게 남은 유다 백성처럼 그냥 자신의 보이는 이익만 위해서 그냥 자기 사는 문제만 가지고 그냥 그걸 쫓아다니는, 자신의 유익만을 쫓아다니는 그런 성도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도 이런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께서 크게 고난을 주는데도 정신을 깨닫지 못하고, 이게 좀 조금 영적인 사람들은 금방 알아차려야 되잖아요. 아, 고난이 오는 거 보면 뭔가 하나님 뜻이 있다고 정신을 차리고 내가 사명 감당하지 못하는 것, 믿음 생활 바로 못하는 것, 이거 바로 차리고 정신 차리고 돌아와야 되는데요. 이 사람들은 아무 생각이 없는 사람들인데 오늘날도 그런 성도들이 있을 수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자신 존재를 잘 알아야 됩니다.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이렇게 자기 유익만 위해서 사는 거는 지금 남아있는 그런 유다 백성들과 조금 다를 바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내용인데요. 계속적으로 하나님 뜻을 거역하는 성도는 데려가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44장 11절 12절 말씀 가지겠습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얼굴을 너에게로 향하여 환난을 내리고 온 유다를 끊어버릴 것이며 내가 또 애굽 땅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고 그리로 들어간 유다 남은 자들을 처단하리니 그들이 다 멸망하여 애굽 땅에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이 칼과 기근에 망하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칼과 기근에 죽어서 저주와 놀램과 조롱과 수치의 대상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지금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내가 너희를 향해서 환난을 내리고 너희를 끊어버릴 것이다. 너희가 애굽 땅에 살기로 고집하고 자꾸 애굽 땅에는 신들을 섬기는데 너희들 처단하겠다. 멸망시켜서 애굽 땅에 엎드러지게 하겠다. 그렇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자기가 선택한 백성들을 이렇게 데려가시겠다고 하시는 것, 이렇게 가슴 아픈 고백을 지금 하나님 하고 계시는데요. 남은 유다 백성들이 계속적으로 거역하죠. 하나님께 거역해서 애굽에 왔는데 그것도 하나님 정말 분노할 일인데요. 또 애굽에 와서는 애굽신이 섬기는 그런 애굽 신들에게 분향하고 애굽 신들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막 끝까지 이렇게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린 거죠. 이스라엘 남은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남은 유다 백성들을 처단할 것을 선포하십니다. 애굽 땅에 살기로 고집하고 들어간 유다 남은 자들을 처단하리라 이렇게 고백하시는 하나님의 처절한 고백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방해하고 계속 죄를 짓는 것보다는 하나님 일찍 데려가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자꾸 하나님 나라 살아있어야 아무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이죠. 하나님 나라가 계속 방해되고 계속 죄를 짓고 그러는 것보다는 차라리 일찍 데려가는 게 낫다 생각하시고 너를 이렇게 끊어버리겠다고 말씀하시고 처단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찍 데려간 사람들이 성경에 보면 많이 나옵니다. 불순종하는 사울왕, 왕이 됐으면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나라를 다 통치해야 되는데 자꾸 불순종하고 하나님 나라에 반대되는 일하고 하나님 나라에 이렇게 역할을 감당 못하니까 데려가셨어요. 또 뭐 아나니아 삽비라, 초대교회 아나니아 삽비라도 깨끗한 초대교회에 자꾸 물을 흐리고 초대교회를 자꾸 흠집 내려고 하니까 하나님 데려가셨어요. 뭐 나답과 아비후 같은 제사장인데도 자꾸 제사장 역할을 잘못 감당하고 하나님 나라에 거의 거친 사람이 되니까 데려가셨어요. 광야에서도 여호수아 갈렙 제외하고는 거의 60만이 광야에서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데려가려고 했는데요. 계속 거역하고 말씀에 불순종하니까 60만이 다 광야에서 엎드려지고 여호수아 갈렙만 데리고 들어간 일이 생겨났는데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 자꾸 방해가 되고 자꾸 이 땅에 살아있어야 자꾸 죄만 짓고 하는 사람들은 데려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분들 꼭 지옥 갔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는데요. 우리 구원받을 수도 있는데, 구원받을 사람, 하나님 택한 분들은 구원받을 수 있는데요. 우리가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남아서 덕이 되지 않고 또 사람들에게 오히려 해를 끼치고 하나님 나라에 방해되면 더 죄 짓는 것보다는 하나님 나라에 빨리 가는 것이 좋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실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결론 말씀드리기 원하는데요. 하나님의 뜻을 계속 거역하는 그런 성도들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복 주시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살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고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 부르심 받은 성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 관심도 없고 그저 눈앞에 보이는 자기 유익만 위해 사는 성도들이 있을 수 있음을 오늘 성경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찍 데려가는 성도들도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 갈렙을 제외하고 하나님 뜻을 거역하고 하는 60만이 광야에서 그냥 데려가셨는데요. 하나님 나라를 방해 계속 죄를 짓는 것보다는 일찍 데려가시는 것이 오히려 그 사람에게도 좋고 하나님 나라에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나는 어떤 성도인가 한번 우리 유다 백성들을 보면서 우리가 자신을 돌이켜 봐야 되는데요. 하나님 자녀로 부름 받아서요, 하나님 영광에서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위해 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리고 내가 주신 사명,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고 성도들을 제자 삼고 몸된 하나님의 나라, 몸된 교회를 성장시키고 그리고 선교하고 전도하는 하는 사명으로 위해 살아가야 되는데요. 하나님에게는 아무 관심도 없고 사명도 아무 관심도 없고 그냥 자식만 유익만 위해서 살고 있는 성도는 아닌가. 우리가 유다 백성들을 보면서 우리를 돌이켜보시고 정말 나를 이 땅에 태어나신 목적이 무엇인가, 나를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의 피로 값주고 나를 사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셨는가, 자신의 사명과 부르심의 목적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다시를 새겨보시는 새벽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 하나님 나라 영광 위해서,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하나님과 함께 아름다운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심 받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이 없고 또 우리가 영적인 감각이 없어서 유다 백성처럼 어리석은 삶을, 하나님 기대를 저버리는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영적으로 밝게 깨어서 나를 부르신 목적으로 해서, 부르신 사명으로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혼들을 구원하고 영혼들을 제자 삼고 주의 몸된 교회를 성장케 건강케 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한날도 우리 승리하는 한날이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감사드리오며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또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나를 부르신 목적과 나의 사명과 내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를 분명히 깨닫게 하시고, 이 땅에 거저왔다 거저가는 무익한 종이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다운 종이 되게 하시고, 나를 부르신 목적대로 나에게 주신 사명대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